자, 뒷바퀴에 와서 G80과 또 직접적으로 비교되는 부분 몇 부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어마무시하게 미장, 도배, 장판의 정석이 돼 있고요. 앞바퀴 쪽과 마찬가지로 니스칠이 돼 있어요. 니스칠이 돼 있고 승차감하고 직결적으로 연결돼 있는 이 부위 다 알루미늄으로 돼 있죠. 색깔이 아예 다르고 안 붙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알루미늄 브라켓, 플라스틱 고무 소재 있고요. 요거 돼 있고, 댐퍼가 그 어떤 차들에 비해서 완전히 수직으로 올곧게 서 있어요. 딱 수직으로. 그 다음에 스프링의 권선량, 스프링의 두께, 그 다음에 댐퍼를 봤을 때 승차감과 함께 풍부한 쇼바감을 위해서 댐퍼의 직경, 그 다음에 댐퍼의 길이 끝장나죠. 모든 거에 정석을 보는 듯하고요. 얘는 제가 이따 바닥에 가서 보여드리겠지만 서스펜션이 눌리면 바퀴가 이렇게 대각선 뒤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대각선 뒤로 올라가게 되면 댐퍼가 일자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댐퍼의 움직임의 범위를 이렇게 꽂아놔서 댐퍼가 각도 변화를 할 수 있겠죠. 제가 어떤 차들 리뷰하면서 이게 반대로 180, 이게 90도로 이렇게 꽂혀져 있는 차들이 약간 이해가 안 가는데 이렇게 꽂아 놓는 게 정석이에요. 그리고 제네시스 G80은 이 댐퍼가 길게 내려와서 여기 lower arm에 꽂혀 있는데 얘는 여기다 꽂았죠. 뒷바퀴의 움직임에 있어서 승차감을 더 많이 생각을 한 거고요. 전체 구성은 같으나 G80은 얘가 알루미늄 합금이었는데 얘는 기가스틸로 이렇게 돼 있고, 서브 프레임이 앞쪽은 G80이 좀 더 일체형이고 완성도가 높아 보이는데 뒤쪽에 제가 늘 말했죠. 자동차의 조정성과 안정성의 capacity는 뒷바퀴에서 나온다고. 뒷바퀴가 되게 중요하다고. 뒷바퀴의 전체 움직임의 범위의 각도도 제가 이때 밑에서 설명드리겠지만 G80이 제가 BMW랑 약간 결이 다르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다른 이유를 제가 이따 짚어드릴게요. 그리고 서브 프레임의 구성이 뒷바퀴는 BMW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일단 이 하드 포인트가 묶이는 이 지점이 두께가 거의 2배예요. 2배라는 건 얘가 가질 수 있는 강성의 확보가 훨씬 더 뛰어나죠. 얘는 무조건 2배가 넘죠. G80에 비해서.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죠. 현진아, 사진 하나 올려줘. G80. 보셨죠? G80이 호떡이라면 얘는 거의 찐빵 수준으로 두꺼워요. 제비가 안 되고요. G80에서는 이 toe control link에 어떤 진동이 생길까봐 여기다가 네모란 무식한 댐퍼를 달아놨는데 사실 그거는 굉장히 수가 낮죠. 현가 질량을 중요시하는 서스펜션, 더군다나 모든 조정성과 안정성의 capacity를 담당하는 뒷바퀴의 toe control link에 얼마나 많은 진동이 생겨서 그걸 상쇄하지 못했는지 여기다 진동 댐퍼를 달아놨는데 얘는 여기에 달려있죠. 진동 댐퍼. 원래는 현가 질량과 서스펜션의 움직임을 위해서 서스펜션에 어떤 장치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 5 시리즈에서는 굉장히 FM적인 설계가 돼 있고, 여기에 보시면 이 stabilizer가 움직이면서 또는 뒷바퀴의 서스펜션들이 움직이면서 생기는 잔진동, 어떤 가짜 공학도가 얘기했듯이 서스펜션에서 잔진동이 생길 리가 없다. 생기는 건 다 이 부싱에서 흡수를 하기 때문에 알루미늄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그 가짜 공학도분. 그럴 거면 여기를 알루미늄 합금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여기를 알루미늄 합금으로 해서 잔진동을 흡수하는데도 불구하고 stabilizer에서 생기는 파동과 이 toe control link가 움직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잔진동 주파수가 생겨요. 이런 것들이 여기를 타고 가니까 이 toe control link에서 생기는 게 여기를 타고 얘는 스틸이거든요. 여기를 타고 이쪽으로 가니까 여기다 진동 댐퍼를 달아놓은 거예요. 근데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노사장 쟤는 맨날 뭐 진동 댐퍼가 어쩌고 뭐 잔진동이 파동이 생기네 어쩌네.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에 35Hz라고, 현진아 요거 사진 거꾸로 뒤집어라. 35Hz라고 생긴 게 여기에 생기는 주파수의 진동값이에요. 아, 노사장 낚시질 하지 마 그러는 분들 저쪽 한번 봐볼까요? 여기는 42Hz가 적혀 있죠. 이쪽과 이쪽이 주파수의 파동과 범위가 다른 거죠. 그 주파수를 상쇄시켜 줄 수 있는 것들이 여기에 무게를 계산해서 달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바퀴가 움직일 때는 어마어마한 잔진동과 파동이 생겨요. 그게 승차감하고 직결을 하기 때문에 현가하 질량을 위해서도 알루미늄 합금을 쓰지만 승차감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알루미늄 합금이 저렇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Subframe의 구성과 이 subframe이 닿는 이 부위도 얘는 다 알루미늄이죠. G80은 차대에서 알루미늄이 없었지만 얘는 여기도 다 알루미늄이에요. 여기 이렇게 길게 대각선으로 붙였죠. 여기는 스틸입니다. 그리고 여기 리벳 자국 보이시죠? 안에 안전에 관련된 곳은 스틸을 쓰고 승차감에 직결되는 거, 그 다음에 가볍게 만들어야 되는 곳은 다 알루미늄 합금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스틸이죠. 알루미늄 합금을 쓸 필요가 없죠. 승차감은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듯이 BMW가 가고자 하는 방향, 설계공학, 소재공학이 제가 봤을 때는 G80이 의선형내가 정말 잘했지만 아직까지는 이 80년 이상 이 중형 세단을 판 BMW라는 그룹의 대표 세단인 5 시리즈하고는 조금 아직까지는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뒷바퀴의 디스크는, 뒷바퀴는 이 차의 디스크가 현재 더 커 보이고 벨 하우징이나 알루미늄 소재, 그 차는 G80은 여기가 스틸이었고 벨 하우징이 얘처럼 앞뒤가 똑같은 식이 아니었는데 얘는 앞뒤가 똑같은 벨 하우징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ventilation도 잘 돼 있고, 그래서 확실히 무게 배분이 5대5고 뒷바퀴의 capacity가 워낙 크다 보니까 BMW는 뒷바퀴의 구성과 브레이크 재질도 월등히 앞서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BMW의 어떤 아이덴티티나 스포츠성에 있어서 얄짤없다라는 게 느껴지고, 뒷바퀴의 구성에 오니까 정말 G80만 봤을 때는 G80이 굉장히 잘 만들어 놨는데 제가 여기에 와서 보니까 그래도 격차가 좀 벌어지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밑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바퀴로 와서는요, 어차피 자꾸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노사장이 성의 없이 영상 찍는다고 할까 봐 이미 530에서 너무나 디테일하게 해놓고 똑같잖아요. 달라진 것들만. 그리고 최근에 리뷰했던 아우디 A6나 또 G80하고 가장 많은 비교라니까 G80하고 다른 부분, 앞쪽에 뭐 여기에 이렇게 알루미늄의 subframe이 앞으로 나갔고 이쪽에 플라스틱 소재를 넣어서 stabilizer의 잔진동을 상쇄시켜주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들 그런 것들은 이미 다 설명을 했으니까 일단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략하고, 앞쪽에 공간이 굉장히 이렇게 넉넉하게 엔진 앞쪽이 비어 있기 때문에 무게 배분했을 때 월등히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쪽에도 수냉 펌프가 달려 있어요. 굉장히 수냉에 관련해서는 많은 것들이 냉각에 관련돼서 부품들이 추가가 돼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었던 거 요거죠, 요거. 요게 이 포크가 이쪽 부분에 이 포크가 사륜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요 아치형이 굉장히 크게 이쪽부터 크게 내려와야 돼요. 그러니까 무게라든가 진동을 전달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핸들링 느낌이 달라지는 거고요. 그리고 G80하고 직접적으로 비교되는 부분은 여기죠. G80은 요 두 개의 위치가 얘처럼 이렇게 많이 안 꺾여 있고 요 위치도 좀 비슷해요. 비슷하게 꽂아놨고 약간 수직 같은 형식으로 꽂혀 있는데 얘는 굉장히 많이 캐스터각이나 kingpin 각도가 들어져 있고 이 steering assembly의 knuckle arm을 당겨주는 요 부위도 얘는 알루미늄으로 돼 있잖아요. 그리고 얘조차도 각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현가 질량을 위해서 이렇게 다 알루미늄을 넣고 각도도 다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으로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knuckle arm에 박혀 있는 요 세 개 피벗만 봐도 G80하고는 스포츠성이나 주행 데이터를 다르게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부위도 약간 달라요. 요 부위도 G80, 이거 물론 똑같을 수가 없죠. G80하고 이 차는 성격이 다르고 제조사의 어떤 의도가 다르니까. 근데 그렇기 때문에 BMW는 스포츠성에서 매우 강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요런 부위가 좀 G80은 좀 더 큼직하게 잘 돼 있고 이렇게 용접을 많이 때리면서 한 게 아닌데 얘는 약간 수제 생산 같은 그런 느낌으로 좀 어떻게 보면 좀 불안해 보이기도 하죠. G80이 일체형은 훨씬 더 좋고, 엔진의 진동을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 보면 액티브 마운트 이쪽도 양쪽이 색깔이 달라요. 여기는 진공 라인입니다. 진공으로 이 안에 있는 것들의 압력을 바꿔서 요 엔진을 잡아주고 있는 브라켓, 이쪽에 엔진을 잡아주고 있는 엔진 마운트 브라켓이 저기에 진공이 차냐 빠지냐에 따라서 저기에 많이 흔들림을 허용해 줄 수도 있고 꽉 잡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속으로 달릴 때 요 안에서 굉장히 여유를 많이 주니까 요게 흔들릴 때 엔진이 디젤이니까 흔들리는데 그런 진동이 차체를 타고 올라오지 못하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저속에서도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한 거고, 밑에 쪽에도 흡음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돼 있죠. 이런 옆에도 다 막아놨어요. 그래서 엔진 진동이 아예 발생하지 않게 해놨고요. 또 이쪽에는 ABS 모듈, ABS 모듈이 되게 무겁거든요. 이 안에 있는 게 ABS 모듈이에요. 굉장히 무겁고 큰데 보통 차들이 모듈이 상단 부분에 있거든요. 그러면 무게중심을 낮추는데도 불리한데 BMW는 무게중심을 낮추기 위해서 무거운 ABS 모듈을 이 밑에 쪽으로 내려놓은 거죠. 이것도 되게 잘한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게 DPF입니다. 미립자 필터, 엔진 쪽에서 바로 내려온 배기가스를 미립자 필터에 모아서 버닝 시스템 같은 걸 이용해 갖고 이쪽에서 1차적으로 유해 물질을 모집시켜서 태워버리거든요. DPF에서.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요소수를 분사를 시키죠. 여기가 이제 SCR 방식인데 분사된 요소수는 이쪽을 타고 가서 여기서 같이 이제 다 타버리겠죠. 가는 과정에서 요소수와 함께 미립자 필터를 뚫고 나온 유해한 물질들, 질소산화물 같은 것들이 여기서 요소수와 합쳐지면서 화학 반응으로 여기서 최종적으로 완벽하게 끝나고, 그리고 나서 뒤에 뭐 산소 센서라든가 나머지 센서들을 통해서 배출가스가 많이 나가나 안 나갔나가 여기서 채집이 되는 거죠. 이 시스템이 되게 좋아요. BMW가 과거 이제 불나고 뭐하고 하면서 많이 개선이 됐는데, 보통 제조사들 중에 특히나 폭스바겐이 가장 그런 악랄하고 비열하고 꼼수를 많이 쓰는 그룹 중에 가장 뛰어난 그룹인데, 걔네들은 SCR하고 이 DPF를 붙여서 생산을 하죠. 붙여서 생산했을 때는 엔진 끝단에서 처음 나오는 배기가스는 굉장히 온도가 높기 때문에 요소수를 거기서 뿌렸을 때 하얗게 그쪽이 산화가 되거나 요소수가 약간 역류할 수 있는 경우, 갑자기 이제 악셀을 놓거나 시동을 끄거나 그랬을 때 이쪽에 배기가스가 역류, 그러니까 역류까지는 아닌데 이쪽에 이제 머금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럴 때 안 좋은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고요. 또 완벽하게 배기가스를 정화를 시키려면 사실은 DPF하고 SCR 방식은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가는 게 좋거든요. 근데 제조사들이 저거를 붙여서 일체형으로 만드는 재규어의 엔진, 그 인제니움 엔진이라든가 요번에 현대자동차가 그런 회사들을 많이 따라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폭스바겐 애들은 이거를 붙여서 생산 단가를 낮추는 거죠. 근데 사실은 FM대로 하려면 이렇게 이쪽에 DPF를 두던 SCR을 두던 DPF와 SCR의 거리를 어느 정도 벌려놓는 게 사실은 더 좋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제작 단가가 더 비싸집니다. BMW는 FM의 방식을 따르고 있는 거죠. 자, 뭐 엔진 미션, 여기에 보시면 열교환기 보이시죠? 세로로 길게 뻗어 있는 이게 미션이고요. 저 안쪽에 있는 게 엔진입니다. 열교환기 큼지막하게 아주 잘 돼 있죠. 미션은 뭐 말에 소용없는 최첨단의 엄청나게 좋은 ZF의 8단 미션. ZF라고 정확하게 써 있죠? 보이시나요, 여러분? ZF라고 정확히 써 있죠. ZF의 8단 들어가 있고, 미션을 받쳐주고 있는 브라켓, 지지대 굉장히 좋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G80이나 현대 다른 차들을 할 때 제가 배기 라인이 앞쪽에서 쭉 오고 요 중간 어디 중간 소음기에서 소재가 바뀌어서 나간다 그러는데, 얘는 바뀌는 소재 없이 끝까지 일관된 고급 소재를 가지고 끝까지 나가고요. 열을 차단하기 위한 단열 소재 DPF까지 다 덮어놓고 끝장나게 되죠. BMW를 제가 전에 타면서 가운데로 열이 올라온다. 요 안쪽 부분에만 단열 소재가 없고 나머지의 단열 소재는 아주 끝장나게 끝장나게 단열 소재는 잘 돼 있습니다. 어디 하나 흠을 잡을 수 없을 정도로 끝까지 단열 소재 아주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물론 바닥 부분에는 알루미늄 소재는 없는데 제네시스 G80에서는 이쪽 부위에 이렇게 도포가 돼 있지 않았죠. 방청제에 따른 도포가 안 돼 있는데 얘는 도포가 끝까지 잘 돼 있는 부분이 보이죠. 이렇게 도포를 칠해 놓는 게 자동차 설계나 조립에서의 FM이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G80에서 이쪽에 있는 중간 지지대가 스틸로 돼 있다라고 제가 지적을 했는데, 현진아 사진 한번 보여줄 수 있겠어? 근데 BMW는 이렇게 넓게 알루미늄 소재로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어 놨죠. 이렇게 해놔야 중간 지점에 어떤 비틀림이 왔을 때 불쾌감이 오지 않아요. 제가 G80을 타면서 가속방지턱을 좀 세게 넘어갈 때 중간에 약간 그런 게 있다? 아, 노사장 저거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진짜라니까요. 이렇게 소재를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 부분이 진짜로 부드럽게 올 수도 있고 정숙하게 올 수도 있는데, 원래는 고급차들은 중간 지지대에 보강재를 넣을 때 저렇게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넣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BMW가 잘 해놓은 거죠. 자, 여러분 뒷바퀴에 와서 일단 뒷바퀴의 전체적인 서스펜션의 구성을 한번 자세히 보시죠. 이걸 보시고 G80의 뒷바퀴의 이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봐도 다른 부분이 있죠. 가장 많이 다른 건 요 두 개의 위치죠. 요 두 개의 위치가 G80은 약간 얘보다는 기하학적인 구성을 안 띠고 있어요. 얘는 움직일 때 얘가 대각선 뒤로 올라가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 G80은 약간 수직으로 올라가게끔 설계가 돼 있고요. 얘하고 얘 비틀림의 각도가 다르죠. 얘는 비슷할지 몰라도 얘의 비틀림의 각도가 다르고 얘의 위치와 얘의 위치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뒷바퀴의 capacity는 무조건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도 BMW는 스포츠성을 중요시하면서도 승차감이 부드러운 이유는 여기에 달려있는 이 hard point, subframe의 hard point가 닿는 부분이 알루미늄이잖아요. 여기가 다 알루미늄이에요. 그리고 이 지지대를 통해서 강성을 확보하고 지지대가 묶이는 부위 여기조차도 얘네는 알루미늄을 써요. 여기까지. 여기부터는 다 스틸입니다. 여기도 스틸이고요. 근데 요 지지대가 닿는 이 부위를 위해서 여기도 알루미늄을 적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이렇게 뭔가 하체 쪽에서 올라가서 차대로 연결되는 모든 부위에는 알루미늄 합금이 적용이 돼 있어요. 스틸과 알루미늄 합금을 붙여서 하이브리드 복합 소재로 가는 거는 제작 단가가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그러면서도 강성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설계라든가 소재에서도 많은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BMW의 이 5 시리즈의 서스펜션이 구성이 정말로 이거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벤츠에 비해서도 모범 답안이라고 보여요. 모든 제조회사에서 가장 설계에 있어서만큼 얄짤없이 타협 없이 제작을 하고 소재를 적용하는 요 모든 것들이 기가스틸입니다. 알루미늄 합금보다 더 비싼 소재예요, 얘네들이. 이거를 넣어서 더 얇게 더 엄청난 민첩함을 위해서 기가스틸을 적용해요. 얘는 알루미늄 합금이 아니니까 까야지가 아니라 얘를 기가스틸을 써서 움직임의 범위와 기동성과 민첩함을 살리고, 스틸이기 때문에 생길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잔진동을 해소시켜주기 위해서 알루미늄 합금을 이렇게 대거 적용을 한 거죠. 대단하다라는 말밖에 없고, 뒷바퀴 쪽도 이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이쪽에서 배터리 선이 나오잖아요. 보면 소재 어디 막힌 구멍도, 제네시스 G80만 이런 데 구멍이 뚫려 있었고 글로 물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방청제도 잘 안 발라져 있었는데 얘는 방청이라든가 본딩도 아주 잘 돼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단열 소재가 잘 돼 있잖아요. 그리고 앞쪽부터 와 있던 이 배기 파이프의 소재는 다른 소재 적용이 없이 일관된 소재로 끝까지 제네시스 G80에 들어간 것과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옆에서 보면 원래 안 뜯으면 이렇게 바람막이 판이 또 설치가 돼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좀 마감이 잘 돼 있어야 되는 거고, 이쪽은 현재 다 뜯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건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노 사장이 BMW를 칭찬한 데는 다 그럴싸한이 아니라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죠. 야, 노 사장이 너무 BMW만 빨아주고 현대를 너무 까는 거 아니에요? 이건 현대를 까는 게 아니에요. 현대는 그 정도 했으면 잘한 겁니다. 얘네는 이 시장에서 구력이 이미 7, 80년 된 회사예요. 그리고 BMW 3 시리즈, 5 시리즈의 주행 데이터는 현대뿐만이 아니라 벤츠도 부러워하고 아우디도 따라가기 힘든 주행 데이터를 갖고 있어요. 그런 주행 데이터는 주행 관련된 세팅값과 데이터베이스도 있겠지만 이렇게 잘 돼 있는 설계공학과 여기를 어시스트 해주는 소재공학이 받쳐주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안타까운 건 이런 거야 차츰차츰 따라가면 되는데, 근데 앞으로 나올 제네시스 G80의 2.2 디젤이 옵션을 갖게 했을 때 이 정도를 살려면 6,400, 500이라는 거죠. 그리고 현대가 가장 이상적으로 바라는 것도 제네시스 G80을 6,400, 500에 팔고 싶어 하고 있고, 이건 뭐 어디서 제가 주워들은 얘기지만, 근데 얘가 지금 6050이면 경쟁력이 있겠냐 이거죠. BMW가 뭐 5 시리즈가 끝물이니까? 아니 뭐 끝물 사면 뭐 차 안 나갑니까? 어차피 이 powertrain은 새로 나오는 5 시리즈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나는 현대자동차가 잘 되길 바래요. 그러려면 가격 정책을 잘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5 시리즈는 이 정도의 할인을 통해서 이 차를 구매하는 모든 소비자들한테 엄청난 즐거움과 가계 경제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물론 이 이전에 할인을 덜 받고 산 사람들한테는 많은 야유를 듣게 되겠죠. 그 부분은 BMW가 뚫고 나가야 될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거듭 강조하지만 엔진 오일을 자주 가셔야 됩니다. 엔진 오일을 늦게 갈면 늦게 갈수록 화재 위험 빈도수가 높아지고요. 엔진의 수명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제조사에서 말하는 메인터넌스는 절대 신뢰할 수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건 억측일 수도 있는데 제조사의 메인터넌스대로 엔진오일을 교환하면 서비스 기간이 끝나면 꼭 엔진 쪽에 트러블이 생기게 됩니다. 아마도 그렇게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길게 잡아주는 건 소비자나 환경 보호를 위해서가 아니라 서비스 기간이 끝나고 나서 AS 요금을 뽑아먹기 위한 술책이 아닐까라고 의심이 들고요. 잘 만들어진 5 시리즈 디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장에 가서 시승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상품성이 뛰어나다고 봅니다. 다음 주 벤츠 E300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프락셀 하겠습니다.